다른 후보보다 박영선 후보하고 윤 전 총장이 가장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사이다. 이런 사람이다.
네, 맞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게? 네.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 조사 있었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제가 법사위원장이었거든요.
아니, 그런데 지금 왜 연락을 한다는 말입니까?
법사위원장이었는데 법사 그거를 계기로 해서 그거를 계기로 해서 저하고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제가 가서 항의 전화도 하고 이거는 잘못됐다고 <laughs> 말씀, 얘기도 하고 합니다.
네.
그런데 예를 들면 요즘 뭐 기자들이 뭐 윤석열 총장님을 자꾸 선거하고 연결시키려고 하는데 그거는 전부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안철수 후보가 어쨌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이태규 뭐 의원과 어떻게 했다, 김종인 후보와 어떻게 했다, 뭐 이거 전부 소설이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저는 좀 저희가 네?
아니, 소설인 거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아세요, 그거를?
어, 이거는 제가 과거에 이제 그 국정원 수사라든가 이명박 비비케이 수사라든가
아니, 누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으셔서 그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지 잘 모르겠, 모르겠어요.
아, 직접 들었죠. 직접.
직접 지금도 그럼 통화하고 있는 사이입니까?
직접. 직접 들었습니다. 직접 듣고 예를 들면 비비케이 수사 이거 정말 검찰이 잘못 많이 했거든요.
네.
저한테 여러 차례 와서 해명도 했고요. 네.
그런 속내를 얘기할 정도의 그런 게, 뭐, 많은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불안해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불안이라는 점에서 제가 아까 모두 발언에서도 불안한 후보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예전에 그 안희정 캠프에 있을 때 문재인 후보를 가리켜서 불안한 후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불안하다 이런 부분이 뭐냐면 너무 포용력이 넓으셔서 그럴지 모르지만 어, 지금 본인의 정체성이나 그동안 해온 일 뭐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좀 흔들리는 거 아니냐? 거기다가 공약까지 상당히 큰 공약이고 뜬구름 같은 공약이라서 이런 점에서 좀 불안한 후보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더라고 하는 거는 리더십, 뭐 정책 공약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정체성에 대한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서부터 신뢰가 나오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상당히 좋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 사람 옆에 누가 있는가. 저는 제 정치에 있어서의 저희 정치적인 멘토이자 동지는 노무현 대통령님, 한명숙 총리님이자 서울시장 후보, 그리고 저하고 같이 또 알쓸신잡을 같이 나눈 유시민 작가, 이런 사람들을 저는 동지이자 멘토로 생각을 하는데 박 후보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노무현 대통령님, 한명숙 후보님, 또 김대중 대통령님.
알겠습니다. 네, 좀, 좀 질문을 드리는 게 이제 다른 분들은 여태까지 쭉 가깝게 하셨던 분들 정치권에서 여기서 질문하면은 이제 이런 겁니다.
네.
평소에 굉장히 많은 분들하고 교류가 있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포용력을 발휘하시기 위해서 가령 금태섭 의원도 포용을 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그런 제스처를 많이 취하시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의아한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 이제는 전 검찰총장이죠. 이 분에 대해서도 이 사람이 이번에 사퇴하는 게 상당히 정치적 행보의 클라이맥스를 찍고 여러 가지 비판, 특히 저희 진영에서는 상당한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어색한 사퇴다 이런 정도로 밖에는 가슴에 뭐가 끓는 게 없으십니까?
저는 할 말은 많지만 이것이 그 서울시장 선거하고는 직접적인 연관, 그리고 서울시장의 어떤 이슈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을 절제를 했던 것이죠.
네. 네.
네.
그게 왜 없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진영에서 좀 가슴을 끓게 하려면은 어떤 부분에서 좀 선명하게 태도를 밝히는 게 필요한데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피해 가신다. 불만도 있는데 음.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어저께 관훈 토론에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다른 후보보다 박영선 후보하고 윤 전 총장이 가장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사이다. 이런 사람이다.
네.
무슨 뜻입니까 이게?
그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 조사 있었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제가 법사위원장이었거든요.
아니 그런데 지금 왜 연락을 한다는 말입니까?
법사위원장이었는데 법사 그거를 계기로 해서 그거를 계기로 해서 저하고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제가 가서 항의 전화도 하고 이거는 잘못됐다고 <laughs> 말씀, 얘기도 하고 합니다.
네.
그런데 예를 들면 요즘 뭐 기자들이 뭐 윤석열 총장님을 자꾸 선거하고 연결시키려고 하는데 그거는 전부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안철수 후보가 어쨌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이태규 뭐 의원과 어떻게 했다, 김종인 후보와 어떻게 했다, 뭐 이거 전부 소설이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저는 좀 저희가 네?
아니 소설인 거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아세요 그거를?
어, 이거는 제가 과거에 이제 그 국정원 수사라든가 이명박 비비케이 수사라든가
아니 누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으셔서 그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지 잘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아, 직접 들었죠. 직접.
직접 지금도 그럼 통화하고 있는 사이입니까?
직접. 직접 들었습니다. 직접 듣고 예를 들면 비비케이 수사 이거 정말 검찰이 잘못 많이 했거든요.
네.
저한테 여러 차례 와서 해명도 했고요. 또 이명박, 이명박 네.
그러면은 저기 박영선 후보께서는 김종인 위원장하고도 전화하고 사이고 안철수 후보하고도 전화하고 다 그러고 지금 지내고 계십니까?
아, 대화는 다 해야죠. 대화는 다 해야 되는데 요즘 김종인 후보, 어, 김종인 <laughs> 대표께서 저 만나면 굉장히 미안해 하셔요.
네.
지난번에 여성의 날에서 만났을 때 그때 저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유, 옛날에는 내가 박영선 그 후보 어, 서울시장 만들려고 애썼는데 아유 좀 그러네.
자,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거 이거 가지고 비판하면 안 되는 거죠.
아, 대화는 당연히 필요하죠.
네.
그런데 그런 속내를 얘기할 정도의 그런 게 뭐 많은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불안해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불안이라는 점에서 제가 아까 모두 발언에서도 불안한 후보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예전에 그 안희정 캠프에 있을 때 문재인 후보를 가리켜서 불안한 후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불안하다 이런 부분이 뭐냐면 너무 포용력이 넓으셔서 그럴지 모르지만 어, 지금 본인의 정체성이나 그동안 해온 일 뭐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좀 흔들리는 거 아니냐? 거기다가 공약까지 상당히 큰 공약이고 뜬구름 같은 공약이라서 이런 점에서 좀 불안한 후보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들하고 교류가 있었던 때는요, 그분들이 제대로 정도를 걸었을 때입니다. 저하고.
지금도 얘기하신다면요.
예를 들면, 아, 그거 뭐 얘기하죠.
<laughs> 네.
얘기하는데 윤석열 총장과 가장 많은 연락을 했을 때가 바로 국정원 조사, 그다음 엠비 비비케이 수사, 그리고 엠비 바로 이 국, 저 윤석열 총장이 기소했을 때, 그 당시에 저한테도 사실 이런저런 그 증거와 관련된 거 질문도 있었고요.
혹시 지금도요, 안철수 후보나 저쪽의 후보들은 윤석열한테 뭔가, 뭔가 콜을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저 박영선 후보도 그런 어떤 지, 지지를 받고 싶, 지원을 받고 싶으셔서 그러는 겁니까?
네. 음흠. 그건 좀 너무 마, 많이 나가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많이 나갔지만 사람들이 이제 의아하게 생각을 하는 걸 제가 대신 여쭙습니다.
좀, 좀, 좀 많이 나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그런 어떤 사람의 그런 어떤 그, 그분들이 정도를 걷었을, 걸, 걸었을 때 맺은 인연으로 인해서 서로 연락하는 거, 그거는 저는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시다시피 박영선 후보와 저는 어, 이천삼 년 열린 우리당에서 시작을 했고, 저는 이천사 년 총선에 나가서 떨어졌고, 그리고 이제 어, 비례대표를 승승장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길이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굉장히 많이 밀어드렸던 것도 아시죠? 원내대표까지도 제가 꼭 하셔야 됩니다. 정치적인 야심을 가지십시오. 제가 막 여러 얘기를 했는데 그 이후에 실제로 어, 원내대표로 가고 비례, 비대위원장을 했을 때 그때 세월호 협상에서 전혀 그러니까 본인의 고집스럽게 본인을 이렇게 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어, 실망했던 것이 있어서 지금도 왜냐하면 리더라고 하는 건 어떤 자리에서 어떤 타이밍에서 어떤 결정을 하냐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런 점에서 굉장히 불안해하시는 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